짠! Welcome to 봉이네 월드. 반가워요. 오늘은 탕수육 만들어 볼게요. 탕수육 진짜 쉽거든요. 제 식대로 한번 따라서 해보시면 어, 눈 감고도 하실 수 있어요. 여러분들 함께 만들어 보아요. 짠 짠! 제일 먼저 돼지고기 정육점이나 어, 마트에 가시면 이렇게 탕수육용으로 나오거든요. 탕수육으로 썰어달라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팔백 그램이에요. 핏물은 살짝 키친타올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좋아요. 소금 팔백 그램 정도 되는데 아빠 숟가락으로 반 숟가락 꽃소금이에요. 넣으시고 후추 톡톡톡톡 하시고, 이거는 생강술이거든요. 맛술하고 생강 쓰시면 돼요. 생강술 없으신 분들은. 이렇게 넣으시고, 생강술은 아빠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 넣으면 되겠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 재워 놓을게요. 날이 따뜻하니까 냉동, 냉장고에다가 한 1시간, 두 시간 정도 재워놓고 할게요. 짠! 아까 고기 이제 재워놓고, 어, 튀김 반죽할게요. 튀김 반죽은 그냥 저는 일반 그 튀김가루 써요. 고기가 팔백 그램 정도 됐거든요. 이 종이컵으로 그러면 한 네 컵 정도 들어가면 될 거예요. 튀김가루에다가 그냥 물로 반죽하지 말고 탄산수로 한번 해보세요. 물로 반죽하셔도 되는데 탄산수로 하면 훨씬 바삭바삭하다고 그래요. 그래서 탄산수도 한번 한 컵, 두 컵 정도면 우선 두 컵 정도 넣고 저어볼게요. 조금 뻑뻑하네요. 그래서 반 컵 정도 더 넣을게요. 두 컵 반. 이렇게 저어가지고요. 한, 그러니까 튀김가루 네 컵에다가 어, 탄산수 두 컵 반 들어갔어요. 종이컵으로. 이렇게 어, 걸쭉하게 튀김옷이 잘 입혀질 정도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재워둔 고기 튀김가루 넣고 튀김옷 반죽 입힐게요. 튀김옷 입힌 거 이렇게 넣고, 얘도 마찬가지로 기름 온도는 이 튀김가루 넣어보시고 바로 끓어오르면 되는 거거든요. 음, 충분히 끓었어요.
고기만 먹어도 맛있겠죠. 이거 어, 간장에다가 고춧가루만 넣고 찍어 먹어도 맛있죠. <laughs> 이제 소스 만들어 볼게요, 여러분들. 저는 고명을 그냥 후르츠 칵테일 쓰거든요, 여러분들. 후르츠 칵테일 쓰는데 국물을 이용해서, 후르츠 칵테일 국물을 이용해 가지고 국물이 오백 밀리리터, 아, 국물이 한 컵 정도 나오네요. 그리고 물 두 컵 넣고요. 그리고 또 물이, 아, 그러면 이게 한 육백 밀리리터 되죠? 그리고 그 간장, 간장 보시면 다섯 개 정도. 이게, 이게 조금 숟가락이 크긴 한데 한 다섯 가락 숟가락 정도 넣고요. 그리고 이 간은 여러분들 제가 대충, 어, 말씀드리는데, 어, 집 식구들 간에 맞춰가지고 싱거우면 물 조금 넣으시고, 어, 간장을 조금 더 싱거우면 간장 조금 더 넣으시고, 짜면 물 조금 더 넣으시고, 단 거 좋아하시면 설탕 넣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식초도 한, 어, 새콤달콤 해야 되니까 한 세 푼, 세 스푼 정도 넣을게요.
그리고 이 후르츠 칵테일에서 충분히 단맛이 더 나오거든요. 이거 건더기 넣으면. 그렇기 때문에 국물 한 컵 들어갔어도 충분히 단맛 있어요. 그리고 한번 간을 한번 보고요. 음, 조금 덜 달아요. 여러분, 칵테일 좀 넣고. 또 여기다가 케첩 넣으셔도 괜찮고요. 올리고당을 한 숟가락 정도 더 넣을게요. 녹말물은 지금 한 세 숟가락 넣고 물은 한 네, 네 숟가락 정도? 그 정도 들어갔어요. 넣어보시고 지금 한 두 숟가락 넣었죠? 한 한 숟가락 정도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한 숟가락만 좀 더 넣을게요. <laughs> 이제 됐어요. 이렇게 해서 소스까지 준비해봤어요. 이렇게 해서 탕수육 만들어봤어요. 여러분들 어, 튀김가루로 만들어서 간단하고 후르츠 칵테일로 만들어서 또 간단해요. 여러분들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같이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만들어 보아요. 짠짠!